와, 이제 무더운 여름입니다. 여름이 무슨 계절인가요? 바로 게임하기 좋은 계절 아닌가요? 날도 더운데 집에서 시원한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게임을 즐기면 이게 바로 천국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달에는 재미있는 신작들이 가득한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재미있는 게임 선별해보시죠. 그럼 바로 한번 칠월의 신작왓쎄오 시작해보겠습니다. 무더운 여름 시원한 테니스 게임 한 판 어떠신가요? 스포츠 게임 매치포인트 테니스 챔피언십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칠일에 발매됩니다. 테니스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으로 심도 있는 커리어 모드와 독특한 라이벌 시스템을 통해 사실적인 코트를 재현했으며 부드러운 캐릭터 동작, 정교하게 설계된 테니스볼의 물리 엔진, 향상된 조작감을 통해 실제 경기와 유사한 테니스 경험을 선사합니다. 더불어 실존하는 열여덟 명의 글로벌 테니스 스타들을 비롯해 다양한 사용자 지정 옵션을 통해 자신만의 테니스 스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엑스박스 원, 피씨로 발매되며 추후에 닌텐도 스위치로도 발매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올드 게이머들의 향수를 자극할 추억의 게임 횡스크롤 액션 바람의 크로노아 원 앤 투 모험의 시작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칠일에 발매됩니다. 바람의 크로노아는 천구백구십칠 년 남코에서 출시된 쓰리디 그래픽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독창적인 캐릭터와 세계관 속에서 주인공 크로노아가 세계를 구하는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시리즈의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이번 작품은 위로 발매된 일 편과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발매된 이 편을 리마스터하여 수록한 합본 타이틀인데요. 기존 세계관과 게임성은 그대로 유지한 채 에이치디 해상도와 육십 프레임 등으로 향상된 그래픽이 특징입니다. 더불어 난이도 조정 기능을 더해 처음 플레이하는 사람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파이브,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엑스박스 원, 닌텐도 스위치로 칠월 칠일에, 피씨로는 팔일에 발매되며 가격은 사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눈부신 트렌드 코디를 시작해봐. 닌텐도 스위치로 즐기는 꿈의 모델 시뮬레이션.
모델 시뮬레이션 게임 모델 데뷔 니콜라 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십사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신인 모델이 될 거야. 색다른 스타일링과 패션 잡지 니콜라에서 직접 검수한 대세 아이 프로덕션의 신인 모델로 데뷔.
십 대 소녀 주인공이 신입 패션 모델이 되어 잡지 표지 촬영, 드라마나 티비 방송 출연, 패션쇼 도전 등 다양한 업무를 경험하면서 톱 모델을 노리는 모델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꿈꿔왔던 세계로 뛰어들어 패션 센스를 up up.
십 대를 위한 패션 잡지 니콜라가 검수를 맡아 케이팝 아이돌 패션, 다양한 헤어 메이크업 등 최신 트렌드를 어린이 눈높이에 맞춰 손쉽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캐주얼, 레트로, 아이돌까지 예쁨이 가득 메이크업을 완성. 시선을 사로잡는 앵글을 골라 더욱 섬세한 나만의 패션 감각을 업데이트.
예약 구매 특전으로 메인 비주얼을 사용한 에이 파이브 오리지널 노트, 모델 데뷔 투 니콜라 트윙클 노트가 수량 한정으로 증정됩니다.
꿈 많은 당신만의 코디를 완성할 수 있는 모델 시뮬레이션. 닌텐도 스위치 모델 데뷔 투 니콜라.
가격은 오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어드벤처 게임 엔들링 익스팅션 이즈 포에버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십구일에 발매됩니다. 지구상의 마지막으로 남은 여우 가족의 여행을 그린 어드벤처 게임으로 인간들이 환경을 파괴해버린 가혹한 세상에서 엄마 여우와 새끼들이 많은 위험이 도사리는 다양한 장소를 탐험하게 됩니다. 굴을 파거나 길을 돌아가고 은밀하게 행동하는 등의 방식으로 위험을 회피해야 하며 후각을 활용해 단서를 찾고 새끼 여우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다가오는 위험에서 지켜줘야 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원, 닌텐도 스위치, 피씨로 발매되며 가격은 삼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개인적으로 큰 기대를 하고 있는 게임입니다. 삼 인칭 고양이 어드벤처 게임 스트레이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십구일에 발매됩니다. 가족과 떨어진 떠돌이 고양이가 잊혀진 사이버 도시를 탈출하여 고향으로 돌아가기 위해 미스터리를 풀게 되며 낡은 사이버시티의 복잡한 골목길과 어둡고 타락한 위험한 환경에서 떠돌이 고양이의 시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기발한 방식으로 환경과 상호작용하게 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파이브, 피씨로 발매되며 피에스 플러스 SPECIAL 및 디럭스에 포함됩니다. 가격은 피씨 버전이 삼만 오천 원, 콘솔 버전은 아직 미정입니다. 오리지널 인터랙티브 드라마 애즈 더스크 폴즈가 음성 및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십구일에 발매됩니다.
For most people, Two Rock is just a pit stop.
Wasn't taking the scenic route your idea?
천구백구십팔 년 애리조나의 시골 마을에서 발생한 강도 사건부터 시작되어 삼십 년간 이어온 두 가족의 얽히고 설킨 운명을 그리고 있으며 선조의 잘못으로 발생한 문제를 이겨내고 해결하여 사랑하는 이들을 보호하려는 두 가족의 이야기를 체험하게 됩니다.
But for us, it felt like a trap. We were in the wrong place at the wrong time. We'd been in the wrong place for
실제 배우들의 연기를 예술작품처럼 디지털 렌더링한 화면이 특징으로 그래픽 노블과 같은 독특한 게임 환경을 즐길 수 있으며 게임에서 내리는 모든 결정에 따라 캐릭터의 운명이 결정됩니다.
They all lead back to Two Rock.
더불어 최대 여덟 명이 로컬이나 온라인에서 협동 방식으로 게임을 하면서 내리는 결정의 결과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 및 S, 엑스박스 원, 피씨로 발매되며 게임 패스에 포함됩니다. 가격은 이만 구천사백 원입니다.
열혈 코믹 액션 열혈 삼국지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일일에 발매됩니다. 열혈 시리즈의 삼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벨트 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삼국지 연의의 관우로 등장하는 쿠니오를 주인공으로 난세를 헤쳐나가는 유쾌한 코미디 액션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친숙한 캐릭터들이 다양한 장수와 군사로 등장하여 삼국지 세계관을 열혈 시리즈 특유의 색깔로 표현했으며 난세의 시작인 황건적의 난과 적벽대전 등을 코믹한 액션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예약구매 특전으로 열혈 시리즈의 이해를 돕기 위해 특별 제작된 열혈 시리즈 히스토리북 열혈 대집합을 증정하며 피씨 버전의 예약구매 특전으로는 게임 비지엠 서른네 곡이 실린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로맨스 오브 리버시티 사가 쓰리 킹덤즈를 증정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 닌텐도 스위치와 피씨로 발매되며 가격은 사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알피지 라이브 어 라이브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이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슈퍼 패미컴으로 발매된 라이브 어 라이브의 리메이크 버전으로 옥토패스 트래블러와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의 에이치디 투디 영상 기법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원시, 서부,
守ることをもう一度教えられた。
쿵후,
心を持った若者に我が拳法を。
막부 말기,
忍法矢車草。この俺の名が世界に轟くか。
현대, 근미래,
格好にならなくてもな、一つにはなれんだよ。
에스에프 등 시대와 주인공 그리고 게임성도 다른 일곱 가지 이야기를 원하는 순서대로 플레이 가능하며 오로지 전투만을 즐기거나 스토리 및 수수께끼 풀이를 중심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 더불어 일곱 가지 이야기를 클리어하면 여덟 번째 이야기인 중세편이 해방됩니다. 가격은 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아케이드 게임 캡콤 아케이드 세컨드 스타디움이 칠월 이십이일에 발매됩니다. 게임 메뉴만 한국어화됩니다.
캡콤의 명작 아케이드 게임을 수록한 캡콤 아케이드 스타디움의 이 편인데요. 몇 번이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rewind, 난이도와 게임 스피드 변경, 언제든지 중단 및 재시작할 수 있는 세이브와 로드 기능 등을 탑재하였으며 랭킹 기능으로 전세계 유저와 실력을 겨룰 수도 있습니다. 수록 타이틀은 총 서른두 개로 무료로 제공되는 본편은 손손이 포함되어 있으며 추가로 구매해야 하는 번들 원 패키지는 액션과 슈팅, 퍼즐 등 다양한 라인업의 타이틀 서른 개와 특전으로 건스모크를 추가 증정합니다. 특히 세러데이 나이츠 슬랩 마스터즈와 에코파이터 등 이번에 처음으로 이식되는 타이틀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 엑스박스 원, 닌텐도 스위치, 피씨로 발매되며 손손이 포함된 본편은 무료, 서른한 개의 타이틀이 포함된 번들 원 패키지는 사만 팔천사백 원입니다. 또한 번들 원에 포함된 게임들은 낱개로도 구매 가능합니다. 힐링 라이프 게임 목장이야기 올리브타운과 희망의 대지 스페셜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팔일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발매됩니다. 숲이 되어버린 목장을 개척하여 나만의 목장 생활을 즐길 수 있는 힐링 라이프 게임으로 야채나 과일을 기르고 동물을 돌보거나 개성 있는 주민들로 활기가 넘치는 올리브타운에서 연애 및 결혼 상대를 만나 인생을 통째로 즐길 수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발매되는 이번 작품은 게임 본편과 함께 닌텐도 스위치판 Expansion Pass의 추가 시나리오를 수록한 스페셜판으로 게임 본편과는 다른 이야기를 즐길 수 있으며 시리즈의 과거작을 테마로 새로운 장소, 주민, 그리고 연애 후보를 비롯해 소규모 퀘스트와 이벤트, 의상 등이 수록되었습니다. 가격은 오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長い夜と夜。
횡스크롤 액션 게임 홍마성 레밀리아 비색의 교향곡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팔일에 발매됩니다. 동방 프로젝트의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투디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이천구 년 발매된 홍마성 전설 비색의 교향곡의 리마스터 버전입니다. 근접 공격이 메인인 투디 플랫포머를 기반으로 원거리 공격과 비행 등 탄막 슈팅 요소를 더했으며 인기 일러스트레이터 반파이 아키라의 다크한 캐릭터 디자인과 분위기 있는 사운드가 특징입니다. 더불어 이번 리마스터 버전에서는 그래픽의 에이치디화와 다양한 추가 요소로 버전업했으며 오리지널 버전에는 없었던 호화 성우진의 풀 보이스를 수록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와 피씨로 발매되며 가격은 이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君たちは知っているだろうか。何気ない日常がとても脆く儚いこと。
서바이벌 시뮬레이션 알피지 디지몬 서바이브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팔일에 발매됩니다.
見慣れた景色のすぐ裏に 別の世界があ る。この地域に伝わる民間 伝承、獣の姿をしたにやってきていた少 年少女たち。
흉폭한 생명체들이 배회하는 이 세계에 빠져든 소년 소녀들이 신비한 몬스터들의 힘을 빌려 본래 세계로 돌아가기 위한 모험을 그리고 있는데요.
彼らはは ぐれた友人を探しに、獣神が祀られ る禁足地の神社へと足を踏み入れてしまう。
대화나 다양한 장소를 조사하며 게임을 진행하는 텍스트 어드벤처에서는 선택지에서 선택한 행동들이 누적되어 이야기가 분기되며 파트너 아구몬의 진화 방향이 변화해갑니다.
このことが彼らの運命さまよう私たちは、世界の核心へと迫る。スタ ーは気力であるスキルポイントを消費することで進化するこ とができ、モンスターの属性や技、地形の 有利不利を見極め、戦略を 練り、仲間 たちを指揮し、戦い抜くんだ。
동료 몬스터를 유닛으로 조작하는 택틱스 배틀에서는 최대 열 개의 유닛을 배치하여 기술을 사용하거나 진화를 구사하여 싸우게 되며 주어진 능력과 지형 및 종족의 상성을 파악하여 전략적으로 싸워야 합니다.
そして私たちは知ることになるのだった。
플레이스테이션 사, 엑스박스 원, 닌텐도 스위치, 피씨로 발매되며 가격은 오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二つの世界、そのつ ながりを。
스토리 알피지 영웅전설 여의 궤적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팔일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피씨로 발매됩니다.
朝っぱらから客かよ。
궤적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칼바드 공화국 수도의 뒷세계 해결사 주인공이 기묘한 의뢰를 맡게 되면서 칼바드 전역을 뒤흔드는 사태로 발전하게 됩니다. 궤적 시리즈에서 채용했던 command형 에이티 배틀 요소에 seamless 시스템을 도입하여 필드 배틀에서 command형 배틀로 자연스럽게 전환되는 스피디하고 전략적인 전투가 특징이며 전술 오브먼트, 자이파의 독자적인 요소를 조합하여 더욱 진화된 배틀을 펼치게 됩니다. 이번에 발매되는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와 피씨 버전은 포케이 해상도와 향상된 프레임 레이트를 비롯해 필드 배틀과 command battle의 속도를 설정할 수 있는 high speed 모드와 글자 크기를 조절하는 기능을 추가하여 더욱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사 버전을 보유 중이라면 무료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요. 가격은 육만 천칠백 원입니다.
Everything we once knew is gone.
서바이벌 시뮬레이션 게임 서바이빙 더 애프터매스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팔일에 발매됩니다.
We've become drifters, roaming the wastelands.
세계 멸망 후 미래를 배경으로 하는 서바이벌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소수의 생존자들이 살 곳, 일상, 문명 등 모든 것을 되찾기 위해 자신들의 운명을 개척해 나가게 됩니다. 콜로니를 건설하여 피할 수 없는 위협에 대비해 신기술을 연구하게 되며 특별한 능력을 가진 전문가, 여러 효과를 부여하는 건물, 무한히 넓어지는 테크 트리 등 다양한 요소가 등장합니다. 더불어 선택한 난이도에 따라 진화한 에이아이가 작동해 플레이할 때마다 달라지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며 가격은 삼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슈팅게임 사이쿄 슈팅 라이브러리 볼륨 투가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팔일 플레이스테이션 포로 발매됩니다. 사이쿄에서 제작한 명작 슈팅게임 여섯 개를 수록한 타이틀로 건버드 원과 투, 건바리치, 사무라이 에이스, 텐가이, 전국 캐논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타이틀 모두 온라인 랭킹을 지원하며 버튼 설정, 난이도 설정, 기체수 설정 및 continue 횟수 등 각종 설정 기능 등이 충실히 구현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호러 어드벤처 신하야리가미 쓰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팔일에 발매됩니다. 도시 괴담을 기반으로 하는 호러 어드벤처 하야리가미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전작 직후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전작의 주인공 호조 샤키와 동료 아이젠 세나를 비롯해 수사일과 형사 니이미 신타로, 코케츠 마사오미와 팀을 이루어 지현의 여러 괴사건을 수사하게 됩니다. 과학 루트와 오컬트 루트로 나누어 플레이하게 되며 사건의 진상에 다가가기 위해 두 시점을 적절히 번갈아가며 사건을 바라보게 됩니다. 특히 컷신이나 이미지 등 호러 연출을 강화했으며 일부 장면에는 이미지가 움직여 더욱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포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되며 패키지 버전의 예약 특전으로 한정판 오에스티를 제공합니다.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きゅうじゅうに式乱れ夜叉砕き。
투디 횡스크롤 액션 게임 Azure Striker GUNVOLT 쓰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팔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인티 크리에이츠의 대표 투디 횡스크롤 액션 게임 Azure Striker GUNVOLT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시리즈의 주인공 건볼트와 새로운 주인공 키린을 번갈아가며 플레이하게 됩니다. 시리즈에서 호평을 받은 하이스피드와 하이텐션 액션이 특징이며 대화가 진행되는 라이브 노벨은 유지하면서 과거의 캐릭터가 등장하여 액션을 서포트하는 신규 요소 이마주 펄스가 백오십 가지 이상 추가되었습니다. 가격은 패키지 버전이 오만 이천팔백 원, 다운로드 버전이 삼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見つけたぞ、化け物ども。
알피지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쓰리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칠월 이십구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광대한 필드와 독특한 전투 시스템이 특징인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대자연이 펼쳐진 아이오니온을 무대로 함께 모험하게 된 여섯 소년 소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조작할 수 있는 여섯 명의 캐릭터를 비롯해 모험 도중 동료가 되는 캐릭터까지 참가하여 최대 일곱 명의 전략적인 배틀을 즐길 수 있으며 각자 특장점이 있는 전용 클래스를 변경하여 상황에 맞게 자유로운 파티를 편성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특정 조건에서 발동하는 융합을 통해 강력한 전용 특기를 가진 우로보로스로 변신할 수 있으며 어느 타이밍에 변신할 것인가가 배틀의 주요 포인트가 됩니다.
Clear out the battlefield by using Mighty Ouroboros arts before time is up and the interlink deactivates.
가격은 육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私のやるべきこと。
저희가 준비한 신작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달은 알피지 작품들이 눈에 띄는데요. 알피지는 또 기나긴 플레이 타임을 보장하는 장르 아니겠습니까? 무더운 여름 내내 즐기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되네요. 그럼 구독자님들 이번 한 달도 무탈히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는 다음 달에도 즐거운 신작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요. 안녕!